연구개발 속도가 기업의 핵심 경쟁력인 시대. 여러분의 R&D 컴퓨팅 환경은 어떠신가요? 고성능 컴퓨팅 자원 부족으로 대규모 해석 작업은 지연되고 업무 처리를 위한 대기 시간은 늘어만 갑니다. 연구원 이동 시 작업 이력 확인이 힘들고 재택근무와 같은 원격 작업도 어렵습니다. 또한 연구 자료는 개별 장비에 보관되어 있어 보안이 취약합니다. 이제 연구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인프라와 플랫폼을 통합 제공하는 삼성 SDS R&D 클라우드를 만나보세요. 삼성 SDS R&D 클라우드는 연구개발 생산성을 향상해드립니다. 통합 모니터링을 통해 사용량 추이를 예측할 수 있으며 필요한 자원은 즉시 할당하고 사용하지 않는 자원은 즉시 회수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연구개발 업무에 필요한 고성능 컴퓨팅 자원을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어 연구개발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할 수 있습니다. 연구개발 데이터는 통합 스토리지에 저장, 공유되어 설계부터 시뮬레이션, 데이터 분석까지 유연하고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R&D 클라우드는 다양한 개발 도구를 통합 제공하여 연구개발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으며 실시간 설계 협업, messaging, 파일 공유 등 애드온 서비스를 사용하여 연구개발 업무를 편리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연구개발 데이터는 삼성 SDS의 강력한 클라우드 보안을 통해 안전하게 관리됩니다. 따라서 데이터의 유출과 보안 침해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연구개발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. 연구개발 속도를 빠르게 하고 자원 비용을 최적화해주는 삼성 SDS R&D 클라우드로 새롭게 혁신된 연구개발 환경을 완성해보세요.